Two 뒤로, 1, 2 옆으로, 1, 2 앞으로, 1, 2 성공. 와, 오, 런닝맨 성공.
전 런닝맨이에요. 저는 이제 같은 연극과 동기인데요. 저는 연극만 전공했지 춤 전공은 아닌데 어떤 뮤지컬에 잠깐 참여했다가 안무 선생님이 야, 이 빙신아 이런 욕을 듣게 돼서 좀 충격을 먹었어요. 난 몸치구나. 난 몸을 쓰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이 하는 걸 보고 나도 한번 따라해 볼게 해서 쳐봤던 게 그 커피숍 첫 쇼츠였어요. 역시나 못했지만 또 따라하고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춤추는 분들 보면 너무 그 자유로운 영혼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너무 부러웠어요. 근데 춤에 자신은 없었고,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요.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춤을 배우고 싶은 사람도 같이 함께 춤을 못 춘다 생각하시는 몸치라고 생각하는 분도 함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사람들한테 용기도 주고 싶고 같이 함께 좋은 에너지 나누고 싶고 해서 영상을 어떻게 언니가 한번 찍어보자 해가지고 찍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네.
네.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천천히 같이 셔플댄스 하면서 모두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런닝맨을 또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런닝맨 2탄입니다. 자, 런닝맨 연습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했어요.
진짜 했어요?
네.
했다고 합니다. 한번 런닝맨 얼마나 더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투탄이라고요? 예, 2탄.
네, 2탄.
2탄이고요. 예, 투탄 없습니다. 2탄이고, 그때 제가 이렇게 막 발이 좀 앞으로 나갔는데, 예, 조금 연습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연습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나마 조금 더 나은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봐주세요.
네. 한번 갑니다. 옆으로 몸을 돌려주셔서요.
네.
오른발 접고 천천히 해볼게요.
네.
벌리고. 그렇죠. Up. 2. 1. 2. 1. 2. 점점 빨라지기. 1, 2, 1, 2, 1, 2. 진짜 빨라지기. 1, 2, 1, 2, 1, 2, 1, 2, 1, 2, 1, 2, 1, 2, 3, 4. 여러분, 여러분도 되실 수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저도 했어요. 몸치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더 잘하실 수 있어요. 네, 축하드려요.
언니, 근데 진짜 연습했나봐요.
미리 축하드려요. 조금 연습했어요. 네, 밥 대부분에.
오, 진짜 우리 반대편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반대편. 네.
같이 함께 해주세요. 오른발을 들고 뻗어요. 그렇죠? 다시 up. 꼭 중요한 건 발바닥을 마찰을 쫙 벌려보세요. 그렇죠? 발바닥으로 싹 올라오세요. 1, 2, 1, 2, 1, 2, 1. 이제 빠르게 1, 2, 1, 2, 1, 2, 1, 2, 1, 2, 1, 2, 1, 2, 3, 4. 박수.
여러분!
진짜 런닝맨입니다.
여러분!
런닝맨이에요. 런닝맨을 하는 순간 이제 셔플에 빠지게 됩니다.
네. 네.
근데 런닝맨을 성공했다! 그럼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런닝맨 턴을 배워야 되겠죠. 자, 보세요.
네. 갑자기.
런닝맨 했다가 뒤를 봤다가 옆을 봤다가 앞을 보는 거예요.
네.
두 번씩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천천히 해볼게요.
네.
오른발 up, 왼발 뒤를 보면서 up, 오른발 그렇죠? Up, 왼발 옆으로 틀면서 오른발 up, 왼발 앞으로. 잠깐만요. 어머, 두 분 됐어요. 이거 솔직히 한 번에 안 될 줄 알았어요.
아니,
정말 기대 안 했어.
이게 무슨.
와우, 와우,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유.
같이 함께 해보시죠. 오른발 up, 7, 8. 오른발 up, 왼발 뒤로. 오른발 up, 왼발 옆으로. 오른발 up, 왼발 옆으로. 오른발, 왼발, 왼발. 그렇죠. 이거를 이제 보세요. 저랑 카운트 느껴보세요. 1 and 2, 1 and 2, 1 and 2, 1 and 2예요. 어려워요, 솔직히. 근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We can do it. We can do it.
정면으로부터 가볼게요.
네.
7, 8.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 웬일이야. 진짜 됐어. 저 진짜
조금 부족하지만, 네.
저 성공할 줄 몰랐어요, 정말. 이렇게 연습하면 된다는 걸 진짜 보여주셨어요. 박수, 박수.
됐습니다.
여러분도 하고 계시죠? 한 번 더.
한 번 더.
오른발 up. 7, 8, 1, 2 옆으로. 1, 2 뒤로. 1, 2 옆으로. 1, 2 앞으로. 1, 2. 성공. 와. 런닝맨 2탄 성공.
전 런닝맨이에요.
와, 런닝맨 했어. 진짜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댓글 기다릴게요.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기다리겠습니다.
저도 했어요.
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Dance pang!
진짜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